네, 오늘은 공식적, 일상적 시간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표현할 수 있으려면 숫자를 먼저 알아야 되겠지요. 앞에서 큰 숫자는 공부를 좀 했었는데 DelfA1 같은 경우 1부터 100까지 공부를 보통 다 하셨기 때문에 1부터 100까지 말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또 쓸 줄도 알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보통 시간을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1시부터 12시까지 또 12시 이후부터 오후 시간대로 표현을 많이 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일상 시간에서는 뭐 오전 1시, 오전 2시, 또는 오후 1시, 오후 2시, 뭐 밤 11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1시부터 24시각 표현으로 하는 곳이 있죠. 보통 기차 시간표랄지 뉴스를 알릴 때, 항공, 뭐 비행기 티켓 이런 거에 보면은 24시를 기준으로 해서 공식 시간이 나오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현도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으면 좋겠죠. 처음에 보면은 1시 나왔어요. 1시를 보시면 une heure라고 나왔네요. heure가 여성형이죠. 명사이자 여성형이기 때문에 une를 씁니다. Une heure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발음하실 때는 발음을 조금 어눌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Une heure 이런 식으로 모음인데 이게 연음이 되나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따라하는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세요. Une heure, une heure가 아니라 une heure. 그러면 이거를 우리 일상에서는 새벽 1시다. 그러면 오전 1시가 되겠죠. 그래서 오전을 du matin, du matin. 그래서 le matin이죠. Matin은 남성 명사입니다. 아침. 새벽 1시 하면 une heure du matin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 12시 15분, 15는 quinze, 15라는 수죠. 그래서 douze heures quinze. 마찬가지로 douze heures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Douze heures지만 douze heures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눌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좀 더 명확한 표현이 됩니다. Douze heures quinze. 그래서 une heure, une heure 1시, 그러니까 1시 이상은 s를 붙여줘야 돼요. 뭐 deux heures, trois heures 이런 거 있죠. Quatre heures 할 때 s를 붙여줘야 됩니다. Douze heures quinze. 그러면 이건 12시 15분은 정오가 있고 자정이 있지만 정오는 midi라고 해요. Midi et quart. Quart는 15를 나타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으면 시계가 있으면 요거죠. 요게 quart예요. Quart. 그래서 4분의 1, 15분을 뜻한다.
16시 45분. 자, 16 하면 뭐죠? 16. 16h 45는 45. 40 플러스 5가 45예요. 45. Trait d'union을 꼭 붙여주시고요. 16h 45. 16h. 그러면 4시 45분인데 4시 45분은 5시 15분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5h moins le quart, moins은 뭐뭐보다 작은 걸 말을 하죠. 뭐뭐보다 작은. moins. 그럼 뭐뭐보다 더 많은 거는 뭐예요? Plus, plus 우리 알죠? Plus, plus 하는 거. Plus. 5h moins le quart de l'après-midi. 오후 15분 전보다 작은 거죠. 그러니까 5시 15분 전, 4시 45분, 오후 4시 45분을 이렇게 길게 표현을 합니다. 요런 연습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17시 30분, 하면 17이니까 17. 17가 아니라 17. X 발음을 좀 덜 하셔야 돼요. 17 heures 30 됐죠. 17h30. 때하고 H하고 liaison 해줘요. 여기 R에서 H는 무성 H예요. 무성 H라는 거는 소리가 안 난다는 거죠. 근데 유성 H도 소리는 안 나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유성인지 무성인지 알 수 있느냐. 일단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지만 일단 보이는 대로 이런 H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는 대로 좀 기억을 해두는 게 필요하고요. 역할은 무성 H의 역할은 모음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얘는 소리가 안 난다. 그래서 다음에 오는 모음이죠. 얘는 모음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17h30, 30분. 그래서 얘는 5시 30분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오후 5시 30분이니까 뒤에다 de l'après-midi 넣어주고 30은 우리가 시계를 또 그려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30분이에요. 2분의 1이면서 30분이죠. Demi라고 합니다. Demi에 을을 붙였어요. 원래는 안 붙는데 을을 붙인 이유는 시각이 여성형이기 때문에 30분도 여성형으로 맞춰줘야 돼요. 5h30 de l'après-midi. 5시 30분 오후 이렇게 되는 거죠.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23시 하면은 20 플러스 3이에요. 23, 23 trait d'union 해주고 23 heures. 네, 23 heures 이거는 11시죠. 오후 밤 11시가 되겠어요. 11 heures du soir. 저녁으로 표현을 했죠. 11 heures du soir. 밤 11시, 다음에 뭐 오전 11시 하면 뭐겠어요? 11 heures du matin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시간 표현을 한번 나오는 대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건 지금 이제 écouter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자동 응답기 녹음 메시지, exercice 1, 2, 그 다음에 3 이렇게 나와 있죠. 꼭 들어보시고 네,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 자, 잘 안 들려요 하는데요. 요 밑에 보면은 vocabulaire가 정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무작정 듣지 마시고 vocabulaire를 먼저 공부를 하시고 발음을 해보시고 자기 입으로 꼭 발음을 해보셔야 돼요. 발음을 하고 그러면 요런 비슷한 단어들이 이제 écouter 자동응답기 녹음 메시지 해서 이걸 그 저기 뭐죠? 들으시면은 이제 그게 들려요. 들릴 수 있으니까 단어 공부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주어진 지문을 들은 다음에 질문을 보시는 거죠. 질문을 먼저 보시고 대답이 뭔지, 아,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거구나. 네, 이런 거를 참고를 하셔서 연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한번 해보고 요 책의 뒤에 부분 보면은 그 script가 있어요. script를 꼭 한번 읽어보세요. 네. 여기 그 écouter 안에서 선생님이 발음해 주시는 그 선생님이 있죠. 그 선생님의 소리를 먼저 들어보고 그 다음에 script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내가 어디에서 틀렸는지 그리고 이게 왜 안 들렸는지가 답이 나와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좀 귀찮다, 어려울 것이다 라고 미리 생각을 하고 안 하면은 이게 이제 늘지가 않아요. 누구나 안 들려요. 누구나 안 들리기 때문에 들릴 수 있는 방법은 시도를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좀 연습을 통해서 꼭 답을 찾아보도록 하고요. 틀렸다고 해도 또 다시 연습해보면 되니까 그렇게 막 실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요. 두 번째, 전화 안내센터. 이것도 지금 그 écouter 부분이에요. 이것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exercice trois 보면 또 vocabulaire가 있네요. 네, 이런 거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단어 공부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유리하세요. 그 다음에 대중교통의 안내방송도 있고, 네, 여기도 vocabulaire가 또 있죠. 네, 이게 좀 길어요. 그 다음에 슈퍼마켓의 안내방송도 있고, 네, 쭉 넘겨봅니다. 오늘 하나만 한번 해볼까요? 보시면 여기 vocabulaire 좀 많이 있기는 한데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제가 했던 부분이긴 한데, 자, la sécurité 안전이라는 말이고, une chute 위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chute 하면은 낙하, un bar 하면은 바예요. 바, 술집. Une destination, une destination 행선지. 그 다음에 une provenance, provenance 출발하는 곳이에요. Une provenance, une obligation 의무사항, 의무사항, un passager 승객, la première classe 첫 번째 좌석이니까 1등석이죠. La première classe. 그 다음에 뭐 뒤에 보니까 la classe affaires 비즈니스석, la classe économique 일반석이죠. La carte d'accès à bord, à bord, à bord면은 타는 거죠. 탑승에 접근하는 카드, 그러니까 뭐예요? Boarding ticket. La carte d'accès à bord. 요새는 뭐 스마트폰 안에 다 이미 전자티켓으로 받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La carte d'accès à bord, l'accident technique, incident이네요. L'incident, incident technique, 기술적인 어떤 사고, 결함 이런 걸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les mesures concernant la circulation des véhicules. Les mesures, les mesures. 이거는 어떤 mesure는 뭐 측정, 뭐 규칙 그런 거예요. Concernant 관계가 있는, concernant 하면은 관계가 있는. 그다음에 la circulation des véhicules. véhicule은 탈 것이죠. 차량. 차량 통행, circulation 순환 통행이에요. 차량 통행에 관련된 뭐 어떤 규칙, 정책 이런 말이 되겠죠. 네. Accent 이게 뭐죠? Accent grave죠. 네, 뭐뭐부터 즉시라는 말이고요. Pour cause de 뭐뭇을 이유로. 이제 우리가 지문을 텍스트를 좀 보려면 단어뿐만 아니라 단어와 단어들끼리 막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하나씩은 다 알겠는데 이게 모이면 어떤 말이 되는지 좀 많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공부를 통해서 연습을 통해서 익혀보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죠. Être hors service. Hors는 뭐뭐 밖이라는 말이에요. 영어에서 out of, 뭐뭐 밖에 있다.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서비스를 안 하는 거죠. Être hors service. 운행이 중단되다. Être en service. en을 넣으면은 어디 어디에 집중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서비스 안에 들어있다라는 말이죠. Être en service 하면 운행 중이다. 그 다음에 embarquer, 탑승하다, 승선하다. 요것의 반대말은 débarquer, débarquer, 하선하다. Se Munir de 뭐뭇을 갖추다, 뭐뭐를 소지하다. Se munir de. Les enfants sont munis de deux goûters et d'un pique-nique. 네. Les enfants 아이들은 sont munis 뭐 소지를 합니다. De goûter. Goûter 뭐 입에 맞는 거죠. 두 개의 뭐 입에 맞는 것과 et d'un pique-nique. Pique-nique 하면은 우리 보통 생각나는 게 뭐 도시락 이런 거죠. 도시락을 지참합니다. Prévoir, voir는 보다고 pré는 그 앞에 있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걸 보니까 예고하는 거죠. Prévoir. 또 가볼게요. Des consignes de sécurité. Sécurité, 안전수칙. Les consignes de sécurité. 그다음에 les chutes de neige. chute는 떨어지는 거죠. 위에서 아래로 확 떨어지는 거예요. De neige. 눈이 위에서 아래로 확 떨어지는 거니까 되게 눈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Les chutes de neige. De pluie 하면은 비죠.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폭우, 폭설 이 말이죠. Un plat. Plat 음식, 요리. Le train à destination de. Le train 기차인데 어디로 가는 기차? À destination de 플러스 장소. 어디 어디행 열차. 뭐 이스탄불행 열차 하면 뒤에다 이스탄불 넣어주면 되겠죠. Le train à destination d'Istanbul 이런 식으로 해주고 de Paris, 파리행 열차 이렇게 되고요. En provenance는 어디 어디에서 출발을 한 거예요. Le train en provenance de bla bla. 어디 어디에서 출발한 열차가 어디 어디로 향하는 거죠. 가는 거는 destination, 출발하는 거는 provenance예요. Une localisation, localisation 하면은 위치, 소재라는 말이고, une classe, 좌석. Un incident, un incident 하면은 사고, 결함, 그 말이죠. Un incident. Concernant, 아까 했었죠. 어디 어디에 관하여. 그 다음에 dès maintenant, 지금 즉시, 지금으로부터 그 말이죠. 그 다음에 dès demain 하면 내일 즉시라는 말이 되겠네요. Dépasser, 넘어가다. L'embarquement, 탑승이죠. 그 다음에 débarquement, 하선. 하선. Embarquer, 아까 탑승하다라는 동사에서 embarquement을 붙였더니 명사가 됐네요. Embarquement, 탑승, débarquement, 하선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décoller. Coller는 어디 어디에 붙어 있는 거예요. 우리 Coller. 근데 여기다 décoller 했으니까 붙어있는 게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 이륙하다, décoller라는 말이에요. 비행기가 이륙합니다 할 때 décoller. 그 다음에 atterrir, 착륙하는 거죠. 서로 반대되는 이런 단어들. 사실 많이 사용을 하는 말이죠. 우리 뭐 비행기 타고 뭐 이륙했다, 착륙했다 표현하잖아요. 그거를 불어로 자연스럽게 표현해 볼 수 있다면 décoller, atterrir. 네, 서로 반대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우리 한국어로 표현하는 거는 되게 단순하지만 불어로도 단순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어를 많이 알고 그 의미를 알고 있을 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단어 공부는 필수라는 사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